네, 아펙스에서 프로 모델이 새로 나왔습니다. 텅스텐으로 따끈따끈한 프로 모델입니다. 요걸 제가 치면서 한번 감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채가 너무 예민하긴 한데요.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아펙스 프로 텅스텐 모델입니다. 아, 저도 지금 떨리는데요. 자, 하, 느낌 괜찮은데요. 역시 프로 채인 것 같아요. 약간 좀 덜 맞은 듯한데, 그쵸. 보세요. 덜 맞으니까 거리 차이가 확실히, 방향은 약간 우측 제 구질인데요. 페이드 구질 백육십삼에 구십일에 백십사. 이번에 근데 이 프로 모델인데 느낌상 헤드가 좀 작다라는 느낌이 별로 안 들어요. 그냥 뭐, 어, 일반적이다. 어, 이 헤드 원래 좀 프로 스타일은 좀 작잖아요. 이 머슬 백에 딱 그런데 그런 느낌은 안 들어요. 좀 편안하다는 느낌, 어드레스의 헤드가. 아, 잘 못 맞았어요. 하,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백오십삼에 구십일, 백구. 확실히 수치가 낮아요. 그쵸? 예. 채를 쓰면서 느낀 점이에요. 어, 연습을 안 할 거면, 어, 프로 타입 이런 채를 쓰면 안 된다. 음, 쓰지 마라. 쓸데없는 생각이다. 자, 그래서 저는 요 타, 요 지금 쳐보니까 감 좋아요. 감 좋고 확실히 잘 맞을 때와 안 맞을 때 그런 정직함, 뭐 그런 좀, 그리고 샷이 또 잘 맞을 때 그 날카로움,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역시 프로 채다라는 걸 느꼈고요. 어, 디씨비, 어, 디씨비 cavity back 딱 제 스타일이에요. 좀 솔도 좀 넓고 좀 뭐 잘 못 쳐도 그냥 웬만큼 또 거리가 나가주고, 지금 거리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지금 제가 봤을 땐 이 프로 모델이랑 디씨비 모델 차이가 거리가 지금 한 이삼십 야드 정도 날 것 같아요. 뭐 이 정도면 프로 모델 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연습량이 많지 않으시면 이 프로 모델은 조금 피해 주시고요. 물론 여기 아펙스 모델도 조금 예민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펙스 모델도 연습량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주말 골프 저처럼 공 안 치고 연습 안 하시는 분들은 아펙스 디씨비 이거 추천합니다. 헤드도 널찍하고 솔도 넓고, 아, 느낌도 좋아요. 치기가 너무너무 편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떤 채를 사야 될지 꼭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이상 아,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몽키골프였습니다. 안녕.